지난 총선에서 각각 총괄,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아 선거를 지휘했던 한동훈과 원희룡.
여러분, 설명이 필요 없는 우리의 원희룡입니다.
다음 달 23일 전당대회에서 당권을 놓고 경쟁하게 됐습니다. 원 전 장관은 총선 패배 뒤 대한민국과 당의 미래를 숙고했다. 당과 정부가 한 뜻으로 민심을 받드는 변화와 개혁을 이뤄내야 한다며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 엘살바도르 대통령 취임식 대통령 특사로 다녀온 원 전 장관이 출마 일성으로 당정일체를 외치자 친윤계가 미는 후보가 아니냔 관측이 나왔습니다.
대통령과의 상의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. 그래서 아마 나머지 다른 후보들에게 보내는 메시지 성격도 있지 않느냐.
한 전 위원장은 어제 총선 이후 처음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전화통화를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한 전 위원장은 전당대회 출마 계획 등을 이야기했고 윤 대통령은 격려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지역구 인천에서 내일 출마하는 윤상현 의원은 총선에서 패한 분들은 자숙의 시간이라며 한 전 위원장과 원 전 장관을 견제했습니다.
전당대회를 통해서 어떤 정치 일정의 징검다리식으로 이용해서는 안 된다.
친윤 지원설에 선을 그은 나경원 의원은 중진 의원들과 만나며 출마 여부를 최종 고심 중입니다.
저의 결정의 시간, 결정의 때는 차오르고 있다.
30대 초선 김재섭 의원은 내 무대가 아니라고 판단한다며 불출마 선언했습니다.